우리 계단으로 가자.
왜?
야, 계단, 계단, 계단으로 가자고.
아, 왜 이래?
우.
아, 안 탈 거면 말고.
아니, 나 탈 건데? 가요, 언니.
어, 어, 어.
야, 너 지금 쉬라고 있니? 그리고 너 옥상 가려 있던 거 아니야? 야! 야!
그니까 헤어질 거면 왜 만났어?
아,
이래서 사내 연애는 피해야 된다니까.
진짜 어이가 없네.
아, 숨차.
아, 왜 이렇게 늦게 와?
아,
커피야 식다 못해. 커피 어디 갔지?
아휴, 그런 게 있어요.
야, 야, 그나저나 우리 과 다음 주 행사 홍보실에 업무 협조했어?
아, 그게
어. 아, 전 여친? 좀 그렇지?
아니에요. 해야죠.
할 수 있겠어?
할게요.
나한테 씨? 내 절대 답장 안 한다. 아주 쌤통이다.
그래도 당장 다음 주 행사인데 우리 협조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알아서 하겠죠. 팀장님한테 한번 제대로 까여봐라.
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재수없긴 하더라.
아, 맞다. 언니, 나 같이 쓰던 데이트 통장에 돈이 좀 남아있는데.
얼마?
한 십만 원?
뭐? 빨리 달라고 해.
아, 나 이거 말하기 좀 근데.
가만히 있으면 지가 먹는다.
그건 안 되지. 오케이. 당장 달라고 해야죠. 저 가요.
나왔어.
야, 데이트 통장에 있는 돈 남은 거 알고 있거든? 내놔.
아, 없어.
그걸 썼어? 야, 너 미친놈이야. 그게 누구?
아니, 아니. 내가 쓴 건 아니고
그럼 뭐 네가 쓴 게 아니면 왜 귀신이라도 썼니?
기부. 음.
기... 기부?
아니, 말없이 기부한 건 미안한데 우리의 추억이 묻은 돈 차라리 좋은 데 쓰였으면 싶어서.
아, 야, 아무리 그래도.
아, 그리고 이거 답례품으로 받은 떡갈비야. 너가 좋아하는 용봉동 그 집에서 만든 거래. 기부하고 받은 거야.
그래?
근데 그게 무슨 기부길래 이런 답례품까지 줘?
고향사랑 기부제.
응?
광주 북구에 기부하면 기부금은 사회적 약자분들 돕는 데 쓰이고 나는 원하는 답례품을 얻을 수 있더라.
음.
그리고 소득공제까지 되니까 여러모로 좋아서.
어, 그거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?
고향사랑 이음 공식 사이트에 가면 간편하게 할 수 있어.
음. 우리 추억이 묻어있는 돈 이렇게 좋은 데 사용했다니까 기분이 좋네.
아니야, 유진아. 나도 일 년 동안 행복했고 고마웠어. 먼저 가볼게.
그래. 하, 역시 우리 준서네. 아주 현명해. 고향사랑 기부제, 소득공제랑 답례품. 잠깐만. 소득공제. 이 새끼가 어떻게 지 혼자 소득공제, 나는 답례품. 아, 저 새끼 진짜. 야, 최진서! 니 혼자 소득공제 해봐!